그 저기 뭐야? 교장 선생님이 보통 바쁜 분이 아닌데 은퇴하고 나니까 어떠세요?
지금 오신 게 지금 국회의장관에서 너무 오셨어요? 그래서 시장님이 오신다고 해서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변우화민국 대세입니다. 여들
제가 저 네, 대만에 갔다 온 게 삼 년 정도.
어, 주님 오셨네?
백십일 주년 국경일 경축 리셉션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인천 화교협회를 대신하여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중한 내빈 여러분, 이 뜻깊 중화민국 건국 백십 주년 이 뜻깊은 깊은 날에 어, 어려운 걸음 하셔서 참 감사합니다. 백여 년 동안 저희 화교를 이웃으로 따뜻하게 받아주신 여러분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어, 이 자리를 비롯해서 말, 말씀 말미에 제가 꼭 소개하고 싶은 분 한 분 계십니다. 이분은 한때 버려진 뒷골목인 차이나타운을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누군지 아시죠? 김홍섭 전 구청장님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으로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과 가정에 건강과 행복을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유정복 시장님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모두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祝贺中华民国一百一十一年呃国庆。我是伦敦광역시장 류정후。 아, 오늘 저 이 아, 중화민국 건국 백십일 주년을 축하드리면서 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에, 환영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만은 한국의 오 위 교육, 교역국에 해당되는 경제적으로 매우, 어, 긴밀한 관계에 있는, 어, 사이입니다. 어, 그 후에, 어, 대만의 한국 방문, 즉 관광 수요가 급격하게 늘어가면서 코로나 이전에는 일 년에 백이십만 명이 먹는, 넘는, 어, 대만에서 한국을 방문하는 방문객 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천십오 년, 어, 민선 육 기 시장 때, 아, 타이완을 방문해서 그 다음에, 아, 주석, 총통, 타이베이 시장을 두루 다 만났습니다. 인천과, 아, 대만의 교류협력 관계를 증진시켜서 양 지역이 함께 발전해 갈 수 있는 상생의, 에, 그런 계획을 갖고 추진했던 것입니다. 그 후 여러 가지 상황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아, 지금은 조금 소강 상태입니다만 앞으로, 아, 인천하고 대만 관계가 더욱 돈독한 관계 속에서 서로 발전해 갈 수 있는, 아, 관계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어, 양광중, 아, 대표님께 예, 감사 말씀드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谢谢.
祝大家度过愉快的时间，谢谢大家。 네, 그럼 다음으로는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도성훈 교육감님을 모시고 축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인천광역시 교육감 도성훈입니다. 반갑습니다.
尊敬的各位来宾，大家好，我是仁川教育厅的。
코로나 상황 속에서 학생들에 대한 지원을 할 때에도 어, 우리 인천에 와 있는 모든 어, 외국인들에게도 똑같은 어, 그런 지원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어, 외국인 학교라든가 외국 교육기관의 그런 어, 국제적인 역량들이 우리 인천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계획을 하, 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심의 학교, 하나에도 포기하지 않는 학교, 결대로 성장하는 학교를 통해서 학생 성공 시대를 만들어가는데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이 모두 함께 누구나 차별 없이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인천교육 만들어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那我们以后呢，将组成一个以学生为中心的教育环境。那다음으로는 주한 타이베이 대표부 양광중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우 양광중 중화민국 대사입니다.
今天新建仁川市长刘市长率领各位官员和贵宾来参加我们今天国庆的午宴活动，未来希望有更多交流机会，我们也愿意共同合作。除了鼓励韩国民众来台湾观光以外，我们愿意向台湾民众推荐仁川市及仁川中华街的美食美景，希望有更多人来仁川观光旅游，欣赏美丽又现代化的仁川。中华民国万岁万岁万万岁！여러분 건강하세요.
네, 모두가 건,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모두가 건강하고 모든 일이 뜻대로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케이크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모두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중화민국의 건국 백십일 주년 국경일을 축하하며 함께 건배하겠습니다. 깜빼! 그럼 지금부터 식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코스 요리를 준비하였으니까요. 맛있게 드시면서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청화자라는 노래입니다. 네.